은밀한 거래 실제상황, 한국이 충격적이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마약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마약 밀수 단속 통계를 보면요, 지금 난리가 아니에요. 이천이십일 년만 하더라도 예, 백칠십 킬로그램, 마약 단속 건수는 천백구십삼 건 지금 그랬는데요. 이천이십오 년 일월에서 팔월까지를 보면 이천팔백십 킬로그램이나 됩니다. 시가로 따져보면 일조 천사억 원에 상당한다고 해요. 그만큼 말입니다. 관세청에서도 지금 우리 통관 화물에서 마약을 굉장히 많이 발견한다는 뜻입니다. 이것을 보면서요, 지금 관계 당국에서는요, 마약의 물류기지가 대한민국이 된 것 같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남미나 동남아 지역이나 마약을 많이 생산하잖아요. 이게 대한민국으로 와서 전 세계로 이게 확장된다는 이야기예요. 그도 그럴 것이 부산항이 세계 이 대 항이잖아요. 부산항 자체가. 그만큼 해외 예, 선사들이 굉장히 많이 드나듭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배에 마약을 실어서 보내고요, 한국에서 분배를 하는 거죠. 분배. 심지어 말입니다. 한국에서 마약을 제조하는 사람까지 생기기 시작했어요. 참 무섭죠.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마약의 원료를 가져와서 대한민국에 생산해서 분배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얼마나 진짜 충격적이 될까요? 저는 그것을 보면서요, 야, 대한민국이 진짜 난리가 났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세계 마약 보고서에서도 보면요, 아시아 지역의 코카인의 종착지 또는 중간 이동 경로로 이용된 사례가 증가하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고요. 한국 수사당국에서도 미국의 마약 단속국 디이에이죠. 여기로부터 많은 정보를 받아서 지금 마약들을 계속 찾아내고 있습니다.
근데 요즘은요, 마약도 참 단속하기가 어렵다고 하네요. 왜냐하면요, 이게 배에 이러면요, 배 화물에다가 마약을 넣어놨으면 그 화물을 찾기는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요즘 같을 때는요. 그만큼 마약을 단속하기가 예, 그렇게 어렵지 않다는 뜻도 됩니다. 그러나 이게 말입니다. 기본적으로 예, 기관실 같은 데다가 예, 집어넣어놔요. 그러면 기관실까지 들어가서 조사하기가 참 쉽지 않거든요. 예, 게다가 이게 아무도 들어오지 못하는 곳 있잖아요. 예, 그 배에서만 아주 신출귀몰하게 만들어 놓은 비밀의 공간, 그런 공간을 통해서 들어오기 때문에 이게 잡기도 옛날만큼 어렵다고 하네요. 그 정도로 말입니다. 대한민국에 마약이 굉장히 많이 들어온다고 합니다. 저는 이런 것을 들으니까 지금 대한민국이 뭘 하고 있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왜냐고요? 여러분 보세요. 마약이란 마약은 다 들어옵니다. 코카인 들어오죠. 이천삼백이 킬로그램, 이 킬로그램. 필로폰 들어오죠. 예, 이백십 킬로그램. 신종마약 백팔십육 킬로그램 들어오잖아요. 엑스타지나 카타민 같은 거 말이에요. 대마도 들어옵니다. 기타 다른 마약들도 굉장히 많이 들어와요. 그런데 우리는 왜 단속을 제대로 안 하는 걸까요? 저는 여러분, 우리가 생각을 해봐요. 경찰력이 강해서 마약 단속에 대한 강력한 의지가 있다면요, 이거 쉽지 않습니다. 예, 왜 남미에서 생산된 마약이 대한민국을 통해서 유통이 되나요? 그만큼 말입니다. 미국이 굉장히 강하게 마약 단속을 한다는 뜻이고, 캐나다도 그에 못지않게 한다는 뜻이에요. 중국도 마찬가지고요. 중국도. 이게 경찰력이 좀 허술한 곳을 통해서 가는 거 아니에요. 우리나라로 들어오는 이유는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만큼 말입니다. 이 정치인들이 경찰력을 굉장히 약화시켰어요. 검찰력도 약화시키고요. 심지어 뭐 백해룡인지 뭔지 이상한 X가 나타나서 지금 마약을 뭐, 예, 비상계엄의 활동자금으로 하기 위해서 마약을 예, 수, 뭐 들여왔다, 뭐 이렇게까지 말할 정도가 돼 있으니 참 대한민국 지금 충격적입니다. 그만큼 말입니다. 대한민국의 마약이 물류기지처럼 활용된다는 거, 이것은 진짜 안타까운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루빨리 대한민국의 경찰력, 대한민국의 치안력 제대로 만들어내야 된다고 생각해요. 지금처럼 우리 국민이 제대로 보호받지 못하면서 경찰력도 그만큼 딸린다는 것은요, 대한민국이 망해가고 있다는 증거예요. 저는 그거 빠르게 제대로 예, 잡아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 않고 말입니다. 지금처럼, 지금처럼 어설프게 하잖아요. 그러면 굉장히 심각한 결과를 초래할지도 모릅니다. 여러분, 실제 말입니다. 마약하는 사람들이 왜 대한민국을 물류기지로 활용하느냐. 전기 컨테이너 선들이 굉장히 잘 왔다 갔다 하기 때문이에요. 대한민국 부산항이 그런 곳이잖아요. 뭐 중국으로 가는 것도 부산항에 왔다가 일본으로 가는 것도 부산항에 왔다가 옮겨지는 경우가 많잖아요. 예, 그만큼 말입니다. 부산이 대형 컨테이너선이 예, 굉장히 잘 들어올 수 있게끔 인프라가 잘 갖춰져 있기 때문에 그런 일이 많이 벌어지거든요. 예, 그거 하루빨리 예, 저는 대한민국 국민을 보호하는 쪽으로 방향타를 잡아야 합니다. 잘못하면 마약 물류기지라는 이야기가 미국에서 만약에 설득력이 있어서 대한민국에 관세를 때릴 수도 있습니다. 이거 말입니다. 중국의 펜타닐 관세 때리는 거 보셨잖아요. 저는 그런 관세도 위험성이 있다고 보거든요. 그런 것까지 대비를 해야 되지 않을까. 저는 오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 대한민국의 경찰력, 치안력 전 세계적이에요. 대한민국만큼 안전한 나라가 없다, 이렇게 이야기할 정도로 장난 아닙니다. 십 년 전, 이십 년 전만 하더라도 일본의 치안력이 최고였다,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그 이후로 대한민국의 치안력이 강화가 되면서 대한민국 치안력이 전 세계 일 등이다, 가장 안전한 나라다, 이런 말까지 나왔었거든요. 그런데 요즘은 그 말이 좀 무색해지는 것 같아요. 오죽했으면 마약의 물류기지가 대한민국이다, 이런 말까지 나올까요? 그만큼 치안력이 곳곳으로 미치지 못한다는 뜻이고요. 심지어 우리 국민들이 해외에 나갔을 때 생명과 재산을 제대로 보호받지 못하는 것도 저는 치안력의 부재라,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만큼 대한민국은 지금 정신 차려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국민의 생명과 재산이 위험합니다. 그만큼 저는 충격적이라 생각한다는 뜻이에요.